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예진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일어나자마자 씻고 왔고요. 지금 머리도 안 마른 상태. 지금은 이제 9시가 다 돼갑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원래 진짜 어제까지 해야 되는 회사 과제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어제 너무 학원에서 늦게 들어와서 학원이 늦게 끝나서 너무 피곤해서 까먹은 거예요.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빠르게 하고 일단 하이디라오를 오늘 먹으러 가요. 어쨌든 일단 빨리 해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랑 예람이를 많이 닮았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예람이랑 같이 데이트를 하면서 저희 둘이 같이 찍어볼게요. 그리고 다음에 막 서로 메이크업 해주기 이런 것도 해보고 싶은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근데 제인이도 되게 화장을 잘하거든요. 그래서 제인이랑도 해보고 싶고 다 해보고 싶어요. 짠! 완성! 어떤가요, 여러분? 저는 오늘 화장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완전 반짝반짝! 일단 그럼 저는 옷을 좀 갈아입고 가보겠습니다. 언니, 언니, 들려? 오고 있어? 근데 하이디라오가 그 안에 있는 건가? 네. 아, 진짜? 알겠어. 이따 봐. <laughs> 화진 언니 아직 없는 중. 아, 귀여워. 어떡해? 왜 이렇게 귀엽게 왔어?
술 마신 지 12시간도 안 된 김하진입니다.
지금 이 언니는 해장 하이디라오. 해장디라오.
해장도 지금 아니야.
해장디라오.
어지러워서 죽을 것 같아.
지금 저희 둘이 제일 일찍 왔어요.
얘네 브랜디 멜빌 다녀온대요.
맞아요. 아, 걔네 다녀왔대? 그래서?
걔네 그거 가려고 예람이 5시에 출발했잖아.
새벽 5시?
야, 나 술 마시고 집 들어왔는데 예람이가 내 DM을 읽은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왜 읽지 했는데 이제 출발한다는 DM인 거야.
와, 언니는 술 마시고 있을 때 예람이 출발. 아, 어쩐지 아까 걔네 둘 같이 오고 있다고 하더라고.
아, 제 핸드크림 귀엽죠? 이게 한정판이래요.
귀엽다. 귀여워. 나 냄새 맡아볼래.
그래. 냄새 나려나 이렇게 하면?
어때요, 여러분?
귀엽다. 투진스.
<laughs> 이 언니는 안경 안 써도 왜 이렇게 신중해 보이냐, 오늘?
귀여워.
고마워.
고맙다고 했잖아. 오, 막 해. 오, 막 하는데?
얘는? 그럼 얘도 이렇게?
얘도 선택해.
오.
오.
하나 뭐 하자고? 뭐였지? 버섯? 밥이 어딨냐? 밥? 밥 그냥 나오나?
전 밥 안 먹어요.
밥 안 먹어요?
<laughs> 오로지 요거.
레시피까지 찾아왔어.
아니 건희 소스 먹어야죠.
우와, 짱 많아. 땅콩을 샀습니다.
와.
예진 이것도 1,000원이야?
오, 떡도 있다, 떡. 네.
와우.
완전.
이렇게 숟가락이 크지? 여기 주시장에?
되는 동안 하면 되니까.
건희 소스 진짜.
짠.
매운 거고 이거는 버섯탕이고 이건 참깨 약간 들어가
오, 진짜.
대박.
맨날 먹어.
인사하세요. <laughs> 가식적이. 눈이 안 보여, 지금.
갔다 와서 죽는 줄 알았어.
근데 길 더 빨렸어. 사람 많았어?
아니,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좀 많았고.
생각보다 옷이 없던데, 언니?
옷이
얘들아, 다 품절이야. 내가 지금 식기가 있어가지고.
평소에 멍청해 보여?
내가 지금 마신 지 12시간이 안 지나서.
예진 언니의 고기 돌리기.
골고루 담을게요. 고기 돌리기 해보겠습니다. 자.
오!
잘하죠, 잘하죠.
대박인데?
잘하죠.
잘하는데?
아, 좀 덜 취해보려고.
맛있어.
나도 이거 찍어주면 안 돼?
매운맛이 딱 매운.
좀 빨리 찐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해요. 왜 이렇게 좋아? 진짜 맛있어. 아니, 제이니가 갑자기 저보고 살쪘대요.
나도 지금 다이어트 하고
얘랑만 똑같이 생겼어. 진짜 다 상관없거든요. 양 상관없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왜 했지? 왜 그랬을까? 왜 그런 걸 했을까?
저희 학교
근데 예람이가 그거
히츄. 아, 너무 크게
제인이가 이거 사줬어요.
<laughs> 기생충 그거.
너무 무섭다. 이거 넣어도 돼?
아, 어떻게 생겼어? 봐봐.
얘가 너. 키 작아서 안 나오지?
미안해, 그 정도로 키 작지 않아요.
나와봐. 나와봐.
키 작아서 안 나오지? 안 되지? 제일 작지?
하늘 언니 괜찮아요.
괜찮아? 좀 긁혔어.
야, 그게 더 짜증나. 알아?
알아? 저 예람이는 좀 크거든요.
야, 얘 통굽 신었어 지금.
와, 지금 언니들 만난다고 지금.
그니까. 평소 혹시
왜요?
아, 이름 까먹었어. 그 뭐지?
저요?
그 공포 인형.
공포 인형?
공포 인형 그 머리 양갈래로 따는 애. 아, 머리 양갈래로 따는 애.
불이야 안 가봤죠? 불이야. 하이랑 과학으로 유명한 데인데 저기는 고구마 내가 저 말했던.
좋아요. 너무 좋아.
안 돼요, 언니.
왜? 우리 택시 짱 커. 안녕하세요.
여자 둘? 어떡해, 너무 못생겼다.
저 얼굴 확인 좀 할게요.
예쁜데? 예쁘다.
저도 얼굴 확인.
아, 님들은 화장 다 했잖아요. 전 눈화장 못했던 거요. 이 말이 때 이거 뭐예요?
귀엽죠?
네, 귀엽네요.
하늘이가 준 하이츄.
제인이거든요?
제인이 예민하가 주신 마이쮸.
제인이가 준 리뷰.
마이쮸 아니라 하이츄예요.
그니까 너 말 똑바로 해, 얘랑.
근데 저 아까 하이츄 아니고 히츄인 줄 알았어요.
뭐냐? 재미없다?
재미없다.
진짠데.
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게 뭐야? <laughs> 되게 이렇게 생겼어.
저 냄새 맡아볼래요.
자. 뭐지?
빨리 드셔보세요.
너 것도 있잖아. 알겠어, 하나 먹어.
언니 몰래카메라 알아서. 다시 줄까요?
뭐야, 진짜 넣어 벌써 입에?
아, 다시. 뱉어.
야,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진짜 맛있다. 야, 그거를 앙 씹어봐. 그러면 안에 사탕 있다.
진짜?
응.
바삭해요. 크런치.
맛있지? 미쳤지?
크런치.
그럴만하지.
<laughs> 이거 넣으면 안 돼요, 그대로?
넣을까?
진짜 넣어야 되겠다, 이거는.
크런치해.
우와, 신기하다 되게.
아니 그래서 뭔가 기사님 저희한테 기빨리신 것 같아요. 걸을 때 너무 땡실땡실.
미안해.
애기야, 애기. 그러니까 마실 거죠, 예람이?
저는
오, 똑똑해. 오, 똑똑해.
설명해주세요, 여기 제일 맛있는
I'm so fucking angry, man.
<laughs> 지금 코디도 약간 타노스.
아, 뭐래?
안 먹어봤네 나도 이거.
이건 안 먹어봤는데 이건 먹어봤어.
어, 어때? 맛있어?
이거 처음에 왔을 때 줬잖아.
나
이거 너야 이거.
근데 나 무슨 영상인데 이거?
그니까. 오. 여러분, 얘가 저 나연 같아요.
당황.
아니, 방금 딱 보는데 나연이 겹쳐 보였어.
뭐야?
사 먹으면 저 아줌마가 겹쳐서 내가 타올 테니까 먹어. 일단 그거 씹어 먹어.
이하진 언니 지금 술 먹고 회사를 와? 어?
구미츄.
사과하세요 지금.
하진 you out.
의장님한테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페리한테도 사과하세요.
페리한테 왜요?
페리는 의장님 강아지.
그렇군요. 조용히 하세요.
블랙이에요, 블랙.
어때 맛이? 무슨 맛이야?
젤리.
포도 냄새 나요.
맛있어?
마이구미.
기분이 어때요?
이런 술찌가 된 기분.
술취가 된 기분이라니.
<laughs> 저희는 다 못 마시니까. 여러분, 저는 미숫가루 라떼를 시켰고요. 소개하세요.
저는 똥을 7일 동안 못 싸가지고 초콜릿 라떼 따뜻한 걸로.
호텔로 가야 돼가지고 편집해야 돼서 저거 갖고 왔어요.
네.
졸업식 vlog.
진짜.
저 머리 길었죠?
아, 네. 아, 근데 되게 긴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그치?
아니에요, 똑같아요.
안 똑같아.
재밌어, 재밌어.
야, 너 다음 우리 언제였지? 2월에 하진
다 마셔야 돼.
하나하나 마셔야 돼.
2월에 하진 언니.
우와, 핫핑크 주스.
2월에 하진 언니 집 가는 거 알아?
나도 껴?
2월 10.
타노스는
나도 끼는 건데 왜 나? <laughs> 왜 나도 끼는 거야?
너도 끼는 건데 너도
뭐지? 살짝 당황스러워. 그때 혹시
취침 타임.
버거 먹고 잠든.
노래?
너무 예쁜데요?
나 그때 졸업식에서 핑크색으로 했길래 오늘 다 하늘색으로 준비해놨거든.
대박.
케이크에 불을 붙여서 딱 어때?
와, 진짜 예쁜데요?
예쁘지? 예쁘지?
진짜 예뻐요. 와. 헐, 젤리 아니에요?
맞아.
젤리?
고양이 발바닥 같아서 젤리반 케이크.
하진 언니가 진짜 좋아해.
그치, 고양이.
완전. 예람이 화장실 갔는데 예람이 불러.
어?
예람이 나왔는데.
아, 예람이? 불러도 돼, 괜찮아. 그치?
이 케이크 하진 언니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이뻐요. 완전.
그러니까 감성적으로 해야 되는데 숙취에 시달리고 계셔가지고. 어구, 애기.
아, 너무 귀여워. 네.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진 언니. 졸업 축하합니다.
하진아, 졸업 축하해.
하진이.
우리 공주님 축하해.
아이고, 이거 저 빼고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지만, 네, 그렇게 됐어요.
졸업 축하해요.
자, 소원 빌으세요.
소원 빌자.
어때?
약간 딱히 막 그렇게까지는 안 느껴지는데.
아, 진짜?
네. 일단 재밌긴 해요. 재밌는데. 약간 더.
네, 어쨌든 성인이 됐다는 거 앞으로 우리 열심히 한번 성장을 해보도록 하자.
축하드려요.
조심히 가요.
안녕히 가세요. 타, 택시 타. 저 엄마한테. 여러분, 저희는 지금 비비드 가서 사진을 찍을 거고요.
너무 싶었어요.
<laughs> 야, 조심해. 그리고 예쁜 카페 갈. 내가 바로 그 옆에 비비드 옆에 있는 카페를 찾았어.
오.
짱이지?
네. 아싸.
여러분, 저희 닮았나요?
시간.
사람들이 우리 닮았대, 알지?
근데 언니가 더 하얗고 토끼 같고.
아니야.
찹쌀떡 같고, 딸기 같고.
아니야. <laughs> 일단 빨리 가볼게요. 지금 약간 비가 와요. 저희는 비비드에 왔어요. 열심히 해라. 예쁘다. 저희는 사진을 찍고 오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가자.
저희 케이크에다가 음료수까지 했어요. 완전 돼지야, 돼지.
돼지 파티.
돼지 파티. 우리는 그럼 뭐야? 예예?
예예입니다.
예람 예진. 예람 예진. 뭔가 좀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저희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황예진 언니의 에스프레소 도전.
에스프레소 시켰거든요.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어.
와, 야!
언니 제가 말했잖아요. 이거 못 먹어요 진짜.
그냥 아메리카노나 마셔.
언니 선택 잘못했습니다.
케이크나 먹자.
<laughs>
vlog.
브이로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예진 같이 해줘. 이거 오프닝으로 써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너도 같이 소리내서 해줘야지.
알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예진입니다. <laughs> 저는 예진.
저는 예람입니다. 예예입니다. 예예.
예예. 예예. 어때? 안녕하세요. 예예.
예예입니다.
예진.
예람입니다.
오, 괜찮지?
네. 예진? 예람? 아, 예람입니다. 사실 이런 거 안 하는데 언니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같이
황예진 언니가 저보고 네 얼굴 푹이라고 했어요.
푸!
이거 논란이에요. <laughs> 똥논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희는 이제 같이 전철역으로 가서 예람이는 택시를 타고 여수로 이제
Yes. 갑니다. 응.
택시 타고 여수까지 간대요.
맞아.
<laughs> 거짓말이에요. 엄마다.
아, 내가 맞아요라 해버렸다.
이걸로 가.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laughs> 짐이 너무 힘들다. 이제 가서 일단 좀 씻고 싶지만 빨리 집으로 가볼게요. 아, 뭐라는 거야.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이렇게 집에 도착해서 밥도 먹고 편집도 끝낸 상태이고요. 저는 이제 씻고 이제 잠에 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